어,
안녕하세요. 머리 가려.
저는 유튜브를 맨 처음에 시작하게 된 박성채, 즉 초코라떼라는 이름을 가지고 활동하는 유튜버입니다.
보지마. 원래 이름도 박민채. 박민채 유튜브. 구독 꾹꾹. 좋아요 꾹꾹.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자, 이제 시작해볼까요?
궁디팡팡.
저희가 해볼 것은
팡팡. 팡팡.
생존입니다.
팡파팡팡.
생존.
나 배고팡. 전에는 여우였는데 또 스킨은 바뀌었어요. 지워버려서. 빤스. 빤스, 빤스, 똥빤스. 초코라떼님 뭐예요? 나무 캐신다.
생존이잖아요.
<laughs> 알았어요. 일단은 저는 갈게요. 배고파요. 먹을 거 내놔요.
박민채 유튜브 있잖아요.
뭐라고? 요?
아무 말도 안 했는데요. 왜 저래요?
지금 녹화 볼 수 있어요? 이상? 이상해요? 맞고 싶으려고. 까불이야, 까불이야. 더블유더블유 이혜진님이야, 예. 어, 제, 제 영상을 보신 분 알겠지만 그 더블유더블유 이혜진님이 까불어요.
더블유더블유 이혜진님이 누구죠?
지어 시온 H. 그 이름은 공개하면 안 돼. 알,
지읒? 시읒? 히읗?
응, 그거는 말하면 안 돼. 그 사, 그 사, 그 사람이 이름 공개하기 싫다고 했어. 난, 나는 닉네임부터 원래 민채니까.
나무 하나가 안 캐지네.
아유, 힘들어. 아우, 배고파. 어휴. 치킨. 어? 요놈의 토끼 자식, 토끼 자식.
어, 토끼! 토끼 잡아, 토끼!
토끼 고기, 니 녀석의 목을 베어버리게.
야, 니네 어딨어? 너 빨리 일로 와.
한 대, 한, 아, 나 목이 돌아갔어, 갑자기.
너 어딨니?
아, 나 실수로 나무를 설치해버렸어, 무시.
어딨냐고.
나, 여기, 그냥 막 수, 어, 여기, 여기. 여기요, 여기요. 토끼, 토끼 잡아, 토끼. 어디 가요?
토끼, 토끼 어딨어, 토끼.
여기, 여기요, 여기, 여기.
안 보이는데?
여기, 깡충깡충 뛰는 놈. 아, 배고파요. 난이도 평화으로 해주세요.
어, 토끼 사라졌어.
아니, 토끼가 꽤가 많아요. 어, 잡았다!
에이.
이거 먹으면 안 돼. 토끼 수프 만들어 먹어야 돼.
어쩌면 토끼고기가 나왔네?
아, 됐고! 강물부터 캐려면 석탄을 캐야 돼.
사탕이 뭐해? <laughs> 사탕을 왜 깨요?
석탄을 가려면 저기 산 있지? 큰 산으로 가자.
큰 산이요?
아, 배고픈다라.
그러니까 배고, 네, 평화로움 바꿔요.
아니, 평화로움을 하면 생존이 아니지. 완전 그냥 평화로운 거지.
평화로우니까. 야, 닭을 맨손으로 잡네.
야, 빨리 와. 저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닭 좀 꼬셔가지고,
저, 저기 큰 산으로 갑시다.
주둥이 때려가지고,
주둥이 닥치고.
뭐라고요?
주둥이 아, 다물고.
아, 잘못 들었나? 닥치고라고?
잘못
꼬꼬닥! 나 지금 방금 닥쳤어. 잘했어? 다가, 잘가.
싫어.
어? 욕하시면 안 돼요.
아무 말도 안 했는데요?
지리을이라고 들렸는데.
지리을이 뭐죠?
지르.
지를? 지를이 뭐야? 오, 자연동굴! 오!
꼬꼬댁, 여기 밥이 있네요.
야, 운 완전 좋아요. 운 완전 좋아. 자연동굴.
지금 나 밥 먹고 있어요.
아, 땡, 빨리 와. 자연동굴이라고. 오!
나 걸어야겠다.
계속, 야, 바로 철!
헐. 헐.
음, 대박. 빨리 와.
돌곡괭이 빨랑 만들어 캐. 닭, 닭고기. 음.
나무, 나무.
아, 음, 음, 맛있죠. 어, 저거 뭐야? 헐, 산에 있는 거다. 나왔어요.
이거는
하이염.
조합대 하나 만들어서. 조합.
대각, 대각으로 이렇게 뛰어야지 올라갈 수. 조합대를 올라가는 시-, 계단에다가 여기다가 설치해요. 아, 제, 죄송요.
아, 왜 자꾸 때려?
이, 귀엽, 귀엽. 귀엽지 않아요, 제 스킨?
전혀.
얼굴은.
안 귀여워요.
얼굴은 귀엽네, 난. 드른. 음, 뭐지? 저것은? 패티가 한 장에 세 개. 드른. 찝찝. 짭짭. 뭐야, 어디 갔어? 아, 곡괭이로 날 때려다 죽어! 아! 아!
우선 내가 우선 다 먹을게. 없어지지 않도록.
아! 음, 잘 잤다. 여긴 어디야? 맨날 하던 식으로 뭐야, 이건. 맨날 하던 식으로 똥 싸야겠다.
너 빨리 와.
맨날 하던 식으로 똥만 싸고. 나 지금 패티가 한 장에 두 개가 나온, 아니, 세 개가 나온다는 꿈을 꿨어. 나 지금, 아니, 패티, 팬티가 한 개에 세 개가 뭐야.
팬티? 응, 야, 잠깐만, 나 지금 여기 좀 들어갈게. 우리 방어하기로.
아우, 배부르다. 아우, 잘못, 아!
아, 발 밝게 밝게 밝게. 너 발 제일 밝은 건데? 아, 시끄러워.
아, 위에 슬라임이 있어. 누나, 내 머리 위에 슬라임이 있는데?
응?
이거 봐. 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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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퍼컷. 아니, 니네들은 싸구려. 얍얍. 니, 아니, 니네들은 축구공. 아, 좋아. 아니, 니네들은 축구공.
빨리 와. 빨리 오라니까.
아이고, 좋아. 지금 저 슬라임볼 여섯 개 있어요.
동굴 안에 무서워.
치킨아, 어디 있니? 니 거기서 닥치고 있나?
동굴 무섭다고 안 해. 빨리 오라고.
닭만 잡고.
소리를 지르게. 처음 보는 사람한테 내가 소리를 지른 적이 없는데. 어?
그런가? 누나 처음 보는 사람한테 욕한 적 없나? 그렇겠지 뭐?
왜 누나야?
몰라.
내 나이를 어떻게 알아, 네가?
그러니까.
야,
왜?
딱 봐도 나보다 어려 보이는데 이게 진짜.
아!
죄송합니다. 어씨, 배고파.
아, 내가 더 배고파.
야, 토끼 고기 먹으면 안 되지.
어, 뭐, 안 돼! 먹어, 그냥. 먹었어?
응, 두 칸 차네.
배. 나 지금 세 칸짜리야. 어디 가요?
아, 어디도 안 갔는데요. 가만히 있어야죠, 지금.
에, 나 지금 죽을 것 같아요.
죽어요.
당신! 제 머리에 꽃다발이래요. 이거 아닌데. 아저씨, 뭐예요? 아니, 나 죽기 직전이란다. 아! 오, 반 칸이 남았다. 아! 띠리라루, 띠리라루. 안 돼.
아,
에, 프릭, 부디디디디. 에휴. 같이 터져버리자. 내 마음의 동심과. 아하!
안 돼!
어디 가요?
아, 전원 꺼져버렸죠.
죽. 안 돼!
전원이 꺼진 게 아니고, 배... 영상, 아!
다 이 편 찍어, 이 편. 이 편 찍으면 되잖아요.
중간에 꺼져버렸죠.
그냥 이 편 찍어요, 이 편.
잠깐 볼게.
아, 아, 어깨 아파. 잠시만요.
초코라떼라는 이름을 가지고 활동하는 유튜버입니다.
원래 이름도 박민채. 박민채 유튜브. 구독,
허세쟁이. 좋아요 꼭.